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우리 또 천안 그리고 충남 또 충북의 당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준석입니다. 제가 당대표가 된 뒤로 저희 젊은 세대가 굉장히 당원 가입의 행렬의 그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의 제가 당대표가 된 뒤로 그 3만 명 가까운 당원들이 이제 가입을 했고요. 그 중에서 한 60%, 70% 이상이 젊은 사람인 걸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이 전례가 없이 젊어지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그런데 젊어지는 것도 한 세대를 건너뛰어서 젊어지는 느낌입니다. 저희의 주력 당원이었던 60대, 70대 이상을 건너뛰어서 이제 20대, 30대로 이제 가입 행렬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중간 허리에 계신 40대, 50대 우리 당직자 분들께서도 40대, 50대 당원 확보에 좀 더 열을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2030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은 또 그 허리가 끊어지게 되면은 저희 당의 연속성이라는 것이 또 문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당을 오래 지켜오신 전통적 당원들의 역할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총선에서 대패를 했던 우리 당이 어떻게 이렇게 다시 한번 젊은 세대에게 기회를 얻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리가 많은 것을 내려놓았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전당대회 과정에서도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전통적인 조직 선거나 이런 것보다는 젊은 세대와 소통하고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직장 다니는 젊은이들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연설회 같은 것들을 많이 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젊은 세대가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고 또 무엇보다 지금까지 젊은 세대가 원했던 그런 정치권이 다루지 않았던 문제들을 많이 다뤘습니다. 예를 들어 젠더 문제 같은 것도 그렇고요. 공정의 문제에 포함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것들을 다뤘기 때문에 아, 정치가 우리 문제를 다뤄주는구나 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젊은 층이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 젊은 층이 지금 정치에 자신의 지분이 있다고 느끼는 것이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지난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우리가 미는 후보가 단일화를 뚫고 후보가 되네? 그 효능감을 한번 맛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진짜 밀었더니만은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이 압도적으로 탄생하네? 그 다음에 우리가 진짜 지지를 해봤더니만은 당 대표가 36살짜리가 되네? 이 효능감을 맛본 젊은 세대는 내년에 다가오는 대선에서 더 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 당원이 되고, 그리고 온라인상에서 자신의 정견을 이야기하고 토론 배틀을 한다니까 141대 1의 지원율을 만들어내고 이런 겁니다. 여기 계신 우리 당원분들, 그리고 또 지지자분들, 또 일반 시민 여러분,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저는 젊은 세대가 주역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20년 전에는 그 바람이 지금의 40대, 50대가 젊었을 때 만들었던 바람이 그 당시에는 노무현 열풍이라는 걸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년이 지나서 그 바람은 우리 국민의힘을 향해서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 순풍에 몸을 맡겨서 저희가 정권 교체를 이루는 것이 그 젊은 세대의 바람에 저희가 보답하는 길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번에 당장 저희 토론 배틀로 아마 방송에서 보셨을 겁니다. 8강전을 TV조선에서 중계했고요. 또 월요일에 결승전을 또 TV조선에서 중계할 텐데요. 정당 사상 처음으로 이런 정당 이벤트가 5시 방송을 했더니만은 순간 시청률 6.7%, 평균 시청률 5%가 나오는 그런 기염을 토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이번에 저희 전당대회 굉장히 주목받았다고 하잖아요. 제가 나갔던 전당대회 TV토론 시청률은 2.4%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흥행했다고 하는 전당대회였는데 이번에 우리 당의 대변인을 뽑는 토론 배틀은 8강전인데도 평균 5%, 최대 6.7%였습니다. 갈수록 고조되는 이 열기에 따라 가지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젊은 세대의 참여를 조금만 더 이끌어낼 수 있다면은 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를 뽑는 경선 같은 경우에는 10%, 15% 넘는 시청률로 온 국민의 관심을 받는 그런 이벤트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저는 믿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우리는 자라나는 미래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투자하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미래가 원하는 후보를 만들고 미래가 원하는 정당이 되어서 정권을 창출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는 모집하는 당원들이 다가오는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소중한 한 표들을 행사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저희 당원 숫자가 조금만 더 늘어나게 되면은 우리가 대선 경선에서 젊은 세대의 뜻을 받아가지고 필승할 수 있는 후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온라인 당원 가입으로 당원 모집에 참여하시는 시민분들께 저희가 배지까지 제작해가지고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현장에서 당원을 모집하면서 필요한 개선점이라든지 그리고 또 필요한 메시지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저에게 저희 비서실을 통해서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적극 협조할 것이고요. 만약에 이 천안에서도 그 행렬이 이어진다면은 제가 서울에서 가까우니까 매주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 충청도의 중심 중에 하나인 천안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다면, 그리고 충청도의 또 다른 중심인 청주, 대전, 세종, 그 다음에 충주 이런 곳들에서 지지받을 수 있다면은 저는 내년 정권 창출은 전혀 지장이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된 뒤에 전라북도에 먼저 가고 그리고 또 이제는 충청도에 오다 보니까 오히려 저희 당의 핵심 지역이라고 일컬었던 영남에서 굉장히 서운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분들도 이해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문재인 정부에게 정권을 내주고 180석을 내준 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전통적 지지층에 대해서만 소구하고 정작 선거에 있어가지고 중도층에게 확장하는 모습, 새로운 지지층을 찾아 나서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당세를 확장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행동들이 저는 결코 무용지물이 아니고 나중에 우리의 큰 승리로 되돌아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요. 그리고 오늘 저도 청년들과 양껏 소통하고 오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